법륜스님께서는 인생의 쓴맛을 알아야 인생이 편해진다. 화를 내면 손실이 생긴다. 화를 내는 것은 나쁘기보다 어리석은 행동이다. 우리 모두 살면서 화가 치밀어 오르는 순간들이 있죠. 그런데 그 화를 어떻게 다스리느냐에 따라 인생의 모습이 완전히 달라진답니다. 화를 내면 결국 그 결과는 늘 손해예요. 돈을 잃거나 사람을 잃거나 내 건강을 잃게 되는 거죠. 화가 날 때는요, 일단 한 걸음 물러서 보세요. 그리고 화를 내는 것이 진정 나에게 어떤 이득이 있는지 아니면 그저 어리석은 행동인지를 스스로에게 물어보는 거예요. 이걸 반복하다 보면 화를 다스리는 힘이 점점 커지고 그만큼 내 삶이 더 편안해질 거예요. 사람들은 인생의 쓴맛을 무조건 피하고 싶어 하지만 사실 그 쓴맛을 통해 우리는 더 단단해지고 성장해요. 그 쓴맛이 결국 우리 인생을 더 달게 만들어준다는 걸 기억하세요. 오늘 하루 화가 올라올 때마다 잠시 멈춰 생각해 보세요. 이 화가 나를 돕는 것인지 아니면